유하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포르자 5에서 나온 핫휠 DLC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
같이 한번 둘러보죠.
아, 이제서야 핫휠 할 수 있네. <laughs> 아, 찬사, 기본 찬사 모아야지 이게 핫휠이 되네요. 와, 진짜.
헤일리, 저게 뭐죠?
끝내주죠? 초대형 핫휠 발사대에서 날아가는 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오, 이게 뭐야.
방식은 거의 비슷해요. 힘들긴 했지만 어떻게든 다 준비했네요. 역대 최대, 최고 속도를 자랑하는 테마파크예요.
미친. 오, 다 공짜로 준다고요? 본차? 아, 저 가운데 저거 재밌어 보인다. <laughs> 어우야. 오, 열심히 해야죠. <laughs> 오, 야, 이러다가 실제로 핫휠 실제로 하는 거 아니야? 실제로? 현실에서? 어렸을 때 핫휠 갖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해서. 오, 미친. 미션 거의 마지막쯤에 어디 한번 마지막까지 깨는 걸 목표로 한번 두고 해볼까? 오래 걸리겠지만 못할 것 같지만 솔직히. 이제 되나? 되나? 10시간이요? 어야 씨. 아니다, 1시간만 그냥 맛보기만 하고. <laughs> 10시간 걸려? 아니다. 우와, 뭐야 이거 바로 만지게 해주네. 뭐?
우! <laughs> 핫휠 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야. 아니 미친, 저거 뭐야? 가운데?
여긴 거인의 협곡이에요.
무슨 FPS 다니 저게 왜 떠?
라미, 출발해요.
비행기 왜 와? 미친. <laughs> 존나 핫휠이다.
자, 조종사 라이선스도 업그레이드했어요.
광고 기억나요? 광고에서 막 이랬나? 핫휠 하면서 씨.
정말 멋지지 않아요?
<laughs> 오, 개쩐다, 야. 오, 야, 어디까지 틀어져? 야야야, 차 넘어지는 거 아니야? 속도가 빨라서 이건 뭐. 야, 근데 저거 전투기 운전하는 애도 대단하다. 탑건
이 정도로 큰 핫휠 세트에 루프가 빠질 순 없죠.
장난 아닌데? 오, 중간에 브레이크 밟으면 어떻게 돼? 떨어져? 이대로? 어, 뭐야? 아, 예. <laughs> 한번 해보고 싶단 말이야. 야, 이따가 해보자. <laughs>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야, 여기 한 바퀴 또, 아니, 아니네.
눈, 용암, 화산에 얼음 도가니네요.
어우씨. 저기 날씨가 무슨. 와. 제 전투기 운전 좀 치네? 1인칭 어떻게 하더라? C 아니잖아. 아, R이구나, 대강기능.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 뭐야, 이게. T 누르니까 이렇게 됐어. 아니야. 아니, 1인칭 어떻게 해요? 1인칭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한데?
자석으로 된 트랙이에요. 괜찮아야 할 텐데. <laughs> 뭐 괜찮겠죠?
자석 트랙? 뭐야 이게? 어야야야, 안 떨어지는구나, 자석이라서. 오, 개쩔어, 미친.
새 조심해요.
조심해서 점프해요. 가운데로 달려요.
오! 오! 뭐야 이게? 아니, 미친. 어야, 재밌다, 핫휠. 이거 하니까 갑자기 답답한 거 싹 내려가지 않네요. 어우 씨, 아까까지만 해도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싶었는데. 야, 이거 한번 중간에서 멈춰보고 싶다. 잠깐, 브레이크! 떨어지나? 떨어지나? 오! 오! 뭐야? 막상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네. 어어. <laughs> 잠깐만. 올라가야 되는데? 가질 못해요. 아, 이걸 올라가? 뭐야, 뭐야, 힘내! 할 수 있어! <laughs> 아유, 중간에 멈추면 떨어져요. <laughs> 야, 다시 밟아야겠다, 저 부스터. 근데 저 반대로 밟으면 안 되잖아. 아, 어차피 반대는, 야, 대강기. 대강기 좀 오랫동안 <laughs> 감아야겠는데? 아, 처음부터 이걸 했었으면 됐잖아, 그냥. 야, 타이어, 씨. 자국 낸 거 봐. 존나 지저분해졌네. 나 때문에. <laughs> 어씨, 얼마나 되돌려야 돼, 미친. 좀 빠른 배속으로 되돌릴 순 없나?
아니, 더 돌려야 되는데. 바로, 아씨, 안되네. 아니, 야발, 이럴 거면 아까랑 다를 게 없잖아. 야야야, 왜 반대로 왜 되는데 이번에는. 아까 안 돼. 그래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날아오르자. 오!
저 화산으로 바로 직진해요.
화산으로? 야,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냐 설마? 미친. <laughs> 존나 현실성 있는 게임에서 갑자기 이런 거 하니까 존나 현실성 없어. 개 이상해 <laughs> 느낌. 뭐야 이게. 자석이야. 와, 가쁜 화산. 이 새끼들 뭐야, 오프닝 때도 화산 우려먹더니 여기서 또 우려먹네. 어씨, <laughs> 저거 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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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가. 존나 쩐다 이거. 비키세요, 비켜. 와, 미쳤다. 어이구, 왜 또 이거 있냐? 아닌데?
느껴져요? 그게 에어트랙이에요.
에어트랙?
걸리적거리지 않으면서 속도는 빨라질 거예요.
나도 모르게 빨라지는 줄도 몰랐다, 야. 그 화이어링은 뭔데 또? 어! 점프하는 거였구나. 미친.
여기 숲폭포라고 불러요. 어때요, 라비?
저기요?
괜찮아요?
숲폭포. 아니, 맵이 무슨 갑자기 로스트아크 분위기인데? 미쳤다. 갑자기 판타지 게임 됐어. 어째서. 개쩐다, 야. 야, 갑자기 돈이 안 아깝다. <laughs> 아까까지 해도 돈 존나 아까웠는데, 야, 하니까 확실히 재밌네.
지금은 경치나 구경할 때가 아니에요. 서둘러요.
어쩌라고, 내 맘대로 할 거예요. 닥치세요. 오. 어!
우리 작은 실험 하나 해볼까요? 생애 최고의 속도로 달릴 준비는 됐나요?
뭐야? 앞이 안 보여.
출발!
오. 뭐 310밖에 안 되는데 왜 생애 최고 속도야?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400 넘는다 그냥. 500. 아, 저 씨발 앞에 차 때문에. 아, 500 못 찍었어. 핫휠. 미쳤다. 어떻게 핫휠하고 콜라보레이션 할 생각을 하냐?
<laughs> 전방주시 테마. 아, 예.
아카데미 루키가 되려면 우선 예선전부터 통과해야 돼요.
<laughs> 맞긴 하죠. 와.
알레한드라하고 같이 있으니까 여기로 바로 오세요.
예, 예. 이거 근데 어떻게 가냐, 존나 복잡해서. 뭐야, 직진만 하면 되네. 오케이. 가, 이제. 뭐야? 아이씨, 굳이 이렇게 찍어야 되냐?
처음엔 루키 랭크로 시작돼요. 더 빠른 차를 타고 싶다면 아카데미에서 랭크를 높이면 되고요.
그렇네. 처음부터는 빠른 차 안 주네.
혼자만 너무 앞서 나가면 <laughs> 좀 그렇잖아요.
어우. 저 에어 그 시기는 참 대단하네. 어우야. 공짜니까 뭐 타야지. 다른 차도 탈 수 있나? 그냥 내 콜벳 불러다 탈 수 있나? 뭐야? 뭐 있네? 아니, 마우스 커서가 <laughs> 사라졌어요. 아니, 야발. 안 보여. 그러면서 키보드 조작은 안 돼. 되는데? 아니, 씨발. 왜 되다가 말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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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자동차. 제발 마우스로. 오케이. 뭐야, 자동차 변경. 될 것 같은데? 잠겨있음. 얘는 되네? 잠깐, 얘도 되잖아. 쿠팡맹차 되는데? 뭐야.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탈래요, 그러면. 얘는 아예 그냥 안 되게 막아놨네. B클래스 차만 되는 거야? 여기가 목적지야? 뭐야, 가깝네? 어이구, 씨. 어우씨, 어디까지 가? 얼음, 얼음, 어쩌면?
이번 예선전을 치르면 루키 이벤트를 이용할 수 있게 허가해 드릴게요.
Yes. 와.
최고의 핫휠 레전드를 찾아내는 게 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S1클까지 깨야 돼. 아, 깨는 만큼 탈 수 있구나.
그래서 예선전 준비를 도와달라고 알레한드라한테 부탁했어요.
스킵 못하냐?
고마워요, 헤일리.
스킵 안 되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너무 흥분하지 말고요. 빙판 트랙을 달릴 거니까요. 자, 가요.
갑시다, 빨리.
자, 첫 번째 예선전이네요. 그동안 배운 걸 보여줘요. 위로 올라가요. 최고 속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닥쳐요, 좀 제발.
어우, 존나 잘 미끄러져. 무서운데?
아래 내려다보지 마요.
내려다봐야지. 오! <laughs>
준비해요. 전방에 빙판 트랙이에요. 많이 미끄러우니까 속도 조절하시고요.
빙판? 핫휠인데 빙판? Oh shit. 와, 마찰력 사라져버렸. 깍! 스피드 존. 어휴, 스피드 많이 밟아야 돼? 아! 아, 존나 미끄러. 아니, 핫휠인데 이거 뜨거워야 되는 거에 이런 빙판길도 있냐? <laughs> 뭐 끝이야?
와, 나쁘지 않은데요? 아직 레전드까지는 아니지만 잠재력이 보여요.
천공의 섬 라퓨타라고요? <laughs> 에이, 설마 어떻게 그걸 가져왔겠어.
아카데미 루키로는 충분하다고 헤일리한테 말해둘게요.
별 3개 완전 완벽하게 하긴 했다 내가. 응. 어우야.
안녕, X. 예선전 통과를 축하드려요. 이제 정식으로 아카데미 루키가 됐네요. 일정에 새로운 이벤트가 많이 생겼을 거예요.
오,
빨리 메달도 따고 싶고 제일 빠른 핫휠 레전드도 되고 싶겠지만 그러려면 미션부터 완료해야 돼요.
저거 맵이 왜 잘려있냐 근데?
어떤 거로 할래요?
뭐 해볼까요? 뭐가 재밌을까? 가까운 거 하자 그냥. 나한테 가까이. 얘네? 가까운 게? 아니 얘네 존나 삥삥 도네? 어, 뭐야, 바로 시작하는 거야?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비슷하네요.
아니, 나는 가까운 거 가고 싶다고요. 어, 아니네. 가깝게 가네요. 뭐야, 아까 걔 구라핑이었네.
당신이 지금 가려는 목적지가 제가 추천하려던 미션이었어요.
어, 진짜 천공의 섬 라퓨타가 맞나?
출발선으로 가세요.
그 느낌이 나긴 하는데?
혹시 미션을 바꾸고 싶으면 아카데미에서 가능한 미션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저녁 먹어야 되는데. 슬슬 배고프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맞다 맞다, 이거. 아, 지나가면 안 돼. 뭐야 이게. 아이고. 하이프는 뭐야? 하이파이브 줄임말이야 설마?
여긴 해저드 레이스예요. 오프로드니까 조심해요.
해저드 레이스?
플라스틱 땅이 보통 험난한 게 아니거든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해저드에 빠진다고요? 얘가 근데 더 맘에 들어. 저거 생긴 거 맘에 안 들어. 성능 비슷비슷하니까. 갑자기 해저드 골프도 아니고.
아까 그 차가 더 좋을 거라고요? 헐. <laughs> 몰라, 일단 악으로 깡으로 해봅시다. 쟤는 뭐 포드 그냥 트럭 끌고 왔네.
이번 레이스에는 빙판 트랙이 가득해요. 커브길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자. 나쁘지 않네. 다 빨리빨리 제껴버리네 이거 봐. 어우씨. 아씨, 앞에서 브레이크 밟을 거면 저 비키세요 진짜. 차 운전 족같이 하네 저거. 이게 해저드구나. 와, 신기해. 해저드. <laughs> 이러면 되는 건가요? <laughs> 와, 해저드. 뭐야. <laughs> 잠깐, 빙판 얼음이 있네. 이건 좀 놀랐고. 아, 씨발. <laughs> 너무 미끄럽잖아 근데. 뭐야, 갑자기 해저드 아니었다 해저드 돼버렸. 뭐야, 이거 무슨 겨울왕국 같아. <gasps> 뭐야, 갑자기 약간 카트라이더 그거 하는 것 같다. 겨울맵. <laughs> 다 이런 분위기잖아. <laughs> 가쁜 카트라이더? 어우, 야, 씨, 존내기 힘드네 이거. 또 빙판이다. 조심해야. 와, 나 그냥 미끄러지네. 밑도 끝도 없이. 대박. 오우, 어우, 핫휠 에어. 핫휠 하기엔 지금 그냥 눈 오프로드 하고 있는데 핫휠 하는 느낌 전혀 안 나고? 그냥 눈길 오프로드 하고 있는데? 이것도 핫휠이라 봐야 되나? 이제 다시 핫휠로 돌아간다. 야, 용암으로 또 들어간다, 야. 야, 여기서 빠지면 진짜 죽겠다, 야. <laughs> 차가 옆으로 쏠려, 미친. 오. 으. 오. 빙판길.
뭐 애기들 갖고 노는 핫휠도 저거 그냥 트랙 위에다가 <laughs> 물 부어놓고 뭐야 냉동실에 넣어두면 이거 재현할 수 있는 거잖아. <laughs> 오, 야, 좀 힘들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마무리. 아, 너무 안정적이에요. 튜토리얼 존나 재밌다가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laughs> 갑자기 그만하고 싶어졌어. 예. 이제 뭐 또 다른 거 해보자.
미션 완료예요.
가까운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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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왜 그러니? 아니야, 근데 빠른 이동이 있네? 가본 길도 아닌데 바로 빠른 이동 됐네? 이 무슨 가까운 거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서 빠른 이동하면 되는 거잖아? 아, 여기선 공짜예요? 됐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미션 해보자.
당신만 괜찮으면 추천할 만한 미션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 앞에 있었잖아, 미션이. 어디 갔어? 갑자기 사라지고. 아, 이쪽이구나. 아래층인 건 아니겠지, 설마? 한 개만 더 해보고 더 할지 말지 정해봅시다. 속도의 역사래.
핫휠 축하 행사를 제대로 키워볼까 하는데요.
재밌어 보이네. 첫걸음.
브랜드 역사를 되짚어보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까 해요. 자자, 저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특별 손님은 어디 있죠?
와, 뭐야.
핫휠 전문가는요?
<laughs> 조금만 더 기다려요. 일단 타세요.
뭐냐 이번엔? 오.
여기 좀 봐요. 제 어릴 적 꿈이 현실이 됐어요. 사실 핫휠 모델 자랑하고 싶어서 안달난 친구들이 있는데 데려올까 한참 고민했다니까요. 자료는 일단 여기 있고요. 당신은 관객이라 생각하고 확인해 보세요. 제가 여기 녹화 버튼을 누를 테니까.
으어, 개빨라진다. <laughs> 미터기 봐.
정말 예상도 못했네요, 헤일리.
미터기라는 게 맞나?
저만 믿어요.
오우씨, 올드 카들 다 모였네.
최고의 핫휠 전문가가 가르쳐드리죠.
아씨, 좆됐다.
엘리엇 핸들러가 아들이
아니, 되돌리면 되지롱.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여기서부터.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노는 걸 보고 이 모든
브레이크를, 더 되돌려야겠네. 저 핑크 차랑 부딪힌 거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게 시작됐다고 해요. 내가 만들어도 이것보단 낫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어우씨, 아우씨, 아, 왜 이래. 브레이크 세게 밟아.
엘리엇은 초창기부터 멋지고 빠르게 달리는 장난감 차를 구상했어요. 갖고 놀기에도 재밌는 걸로 말이죠. 그땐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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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뒤집는다, 야. 안개. 저 폭포수구나. 야, 폭포 튀는 거구나.
핸들러는 로켓 엔지니어였던 잭 라이언 그리고 제너럴 모터스의 자동차 디자이너인 해리 브래들리를 초빙했어요.
오, 개쩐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물건이 오리지널 16으로 알려진 16대의 자동차였죠.
오리지널 16이라 굳이 할 필요 있나?
잭이 있던 팀에서 스테인레스강 차축과 델린 소재 휠을 개발한 덕분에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졌어요.
오리지널 16이면 오리지널 16이지. 자막은 오리지널 16이라 나오면서 오리지널 16이라 했네.
해리는 눈길을 확 사로잡는 디자인을 완성했고요. 이 둘이서 성능과 디자인이라는 핫휠의 두 기둥을 세운 거예요. 처음 생산된 자동차는 커스텀 카마로였는데 지금 당신이 타는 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네요.
나 이런 빠른 차에 거의 할아버지, 제일 할아버지급인 거네.
맞아요. 해리의 커스텀 쉐비의 카미노를 바탕으로 만든 커스텀 플릿사이드도 오리지널 16 중 하나였어요. 초기 디자인 상당 부분이 개조 차량하고 머슬 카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대요. 당시 캘리포니아 자동차 업계에서 그 둘이 한창 유행이었거든요.
갑자기 존나 지루해진다. <laughs> 지루한 자동차 역사 다큐멘터리를 계속 음성으로 틀어놓으니까
해리 브래들리 이후로도 많은 디자이너가 팀에 합류했는데요. 크라이슬러의 이라 길포드가 트윈 밀을, 그리고 포드의 래리 우드가 오리지널 본 쉐이커를 디자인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추구한 건 딱 하나였어요.
별로 안 궁금한데요.
바로 플라스틱 트랙 위를 미친 속도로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죠.
와, 조사 많이 하셨네요.
진짜야?
조사요?
이거는?
전부 6살 때부터 외웠던 거예요. 핫휠 디자인이 대세가 된 건 스펙트라 플레임이라는 특별한 도색 덕분이거든요.
뭐냐?
주조물을 아연으로 도금한 다음 투명 래커를 뿌리는 방식인데요.
실제로 핫휠을 애들 장난감이야 실제로 구현하려고 한 거였어요?
금속 재질을 얼마나 잘 표현했는지 진짜 자동차를 보는 것 같았대요. 그렇게 핫휠은 도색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다양한 모습과 효과를 선보였고요.
역주소년님 어서오세요.
진짜 보통 열정이 아니었던 거죠.
그치, 브레이크는 사이드 브레이크만 있으면 되지.
그리고 타이어에 빨간색 줄무늬를 넣기도 했어요.
아니, 브레이크 그냥 없애.
지금 우리 차처럼요.
브레이크를 쓰면은 그게 상남자입니까?
이름은 레드라인 타이어스고요. 진짜 멋지지 않아요? 아무튼 그렇게 레드라인 타이어스는 시대를 대표하게 됐죠.
그냥 모든 브레이크 다 쓰면 안 되지.
지금도 수집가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을 정도로요.
우와. 우와.
장난감이었지, 옛날에. 아니, 옛날에는 뭐 실제로 구현하려고 했다던데?
좋았어요.
이 핫휠을?
여기 나시 커스텀이에요.
애초에 장난감으로 구현하려고 한 게 아니고?
1957년형이고 2019년 레전드 투어에서 우승한 모델이에요.
와우.
고마워요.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아니요, 수업 또 안 부탁드릴게요. 너무 재미없어요. 뭐야, 별 2개만 주네? 실제 구현까지는 오래 걸렸어요. 아, 구현된 거예요? 진짜 이게 핫휠이? 헐. <laughs> 야, 핫휠이 그냥 애들 장난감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어른들이 가지고 놀려고 <laughs> 한 거였구나. 야, 알면 할수록 좀 무서운데 이거? 예, 어쨌든 포르자 5 핫휠 DLC가 나와서 한번 해보았는데요. 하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렇게 막상 하니까 진짜 재밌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유바!